오, 잘 맞아요.
<laughs> 네, 아까보다는 네.
<laughs> 거리도.
안녕하십니까, 조도현입니다. 오늘은요, 마이에이밍 자선골프 대회의 그 첫날이죠. 첫날인데 되게 블로거세요. 블로거, 유명한 골프 블로거시고 저희 골프를 또 사랑해서 많이 이렇게 홍보해 주시고 그러는데, 오늘이 그 시작의 날이고 또 오늘을 저희 도와주시러 이렇게 오시는데 그 오신 김에 네, 골프 한번 제가 봐드리고 <laughs> 싶어가지고 기회도 만들었고요.
네.
일단 소개 살짝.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 블로거 버튼홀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주라고 합니다.
어떤 놀이요?
버튼홀이요.
네, 그러면 오늘은 어떤 거 해볼까요? 우리 어떤 골프의 어떤 분야?
일단은 총체적인 <laughs> 문제점이 많긴 한데, 제가 최근에 모든 클럽의 비거리가 많이 줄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줄었고 이제 방향성도 좀 들쑥날쑥해지고 임팩이라는 거는 아예 찾아볼 수도 없고 좀 문제가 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laughs>
되게 여기까지 이게 골프 관심 있고 여기까지 오신 분들을 보잖아요. 그럼 총체적인 난국이에요 라고 하면서 골프가 저희 입장에서는 좋은 게 그나마 잘 치세요. 그래서 고치기 쉽고요. 엉망진창이신 분들이 어때요? 그럼 요즘 괜찮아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더 엉망진창인 분들이 많아요.
네.
<laughs> 그래서 한번 쳐보세요. 어떤 거. 되게 거리 그러면 뭐 드라이버 같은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언도 뭐 상관없으세요.
<laughs> 네. 드라이버를 한번 쳐볼까요? 아이언이요. 네.
딱 하나 이렇게 봤을 때요.
네.
계속 치세요. 전 그냥 계속 말할게요.
아, 네. 네.
네, 기본적인 스윙은 너무 잘 배우셨어요.
아, 네.
네, 스윙 이쁘고 네, 약간 선수들 같은 그런 모양이 있죠. 모양은요. 네, 네, 네. 진짜 괜찮은데 모양은요.
네.
네, 네, 모양 괜찮고 잠깐만요.
네.
이제 잡아보셔요.
네.
뭘 보고 싶냐면 오른손 그립이 때릴 수가 없는 그립이라고 그래요.
네.
왜냐하면 왼손은 굉장히 괜찮아요.
아, 네.
근데 오른손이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속이 다 보이게 너무 열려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우리 점검 하나만 해요.
네.
왼손 엄지손가락이 골프채 그루브 끝을 가리키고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홈이 거기에 들어간다고 해주세요.
네.
그리고 조금만 오른손을 이렇게 엎어 잡아 볼게요.
아, 이렇게요.
네, 왜냐하면 엎어 잡은 이 자체만으로도 하나만 쳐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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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른손이 엎어 잡혀 있어요.
네.
그리고 쳐보세요.
이렇지, 이렇게 슬라이스가 나는 게 사실은 조금 정상이에요.
어, 네. 아, 네.
예, 그래서 왜 근데 그렇게 잡으라고 해?
네.
아까 보면 그립이 조금 열려 있기 때문에요. 조금 세게 치려고 그러면 낮게 왼쪽으로 가서 못 때려요, 이 사람은.
음. 아, 네.
예.
네.
내가 맘껏 두들겨 패도 괜찮게 일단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오른손을 힘을 못 쓰게 해놨으니까 이제 오른손까지 써서 맘껏 때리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양손목을 팍팍 돌려가며 세게 치시라는 거예요. 예.
어. <laughs>
그래서 사실은 그래요. 오른손을 그렇게 프로들도 다 그렇게 하는 이유가 이게 직업으로 매일 치는 사람들은 오른손의 간섭이 좀 더 심해지기 때문에 저희가 오른손의 힘을 조금 못 쓰게끔 해놓은 상태에서 더 맘 놓고 막 쓰게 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오른손만 엎어 잡고, 네.
조금 더 힘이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예, 예.
네, 그렇게 하면 더 세게 쳐도 되고 미스가 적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지금 스윙도 이쁜 사람인데 왜 이렇게 그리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 네.
그냥 약간 이제 학생들한테는 조금 미친 아이처럼 쳐봐 빨리 라고 해요.
네. 아, 네.
어드레스 했어요? 방향 봤어요?
네. 그러면,
방향 한번 저기 봐요? 저기 갈 거죠?
네.
얼굴 돌아오면 드는 걸 치는 것만큼 빨리 휙 때려야죠.
아,
휙 때려. 이렇게 쳐야지 거리라는 게 나가죠.
네. 아, 네. 아, 네.
네. 그래서 기본 스윙이라는 건 왜 중요하냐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보세요.
네.
뭐 짐 퓨릭이라는 사람도 있고 또 매튜 울프라고 막 이 스윙 이상한 사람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그런 분들이 공이 안 맞아서 코치를 받으러 갈 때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고치기가 되게 어렵겠죠.
아,
아니, 물론 그런 초일류를 제가 비교해서 죄송한데 예를 들어서 모양이 저희 아마추어 기준에서 조금 특이해요. 왜 자꾸 이쁜 스윙을 만들려고 하냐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스윙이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한두 가지만 해서 조금씩 바로 이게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네. 아,
근데 스윙이 좀 특이하면 그렇게 해서 나 70대 쳤던 사람이야.
음,
근데 이걸 갖다가 똑바로 들어요 라고 해서 그렇게 효과가 빨리 나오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 스윙 스코어가 평균적으로 괜찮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점검을 받아서 기본 스윙, 기본 틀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게 하는 게 사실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그렇게 해서 하나 하는 거 하고, 그렇다라면 드라이버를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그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하던 걸 할 건데, 네.
아, 네. 그립을.
네.
네. 오, 잘 맞아요.
<laughs> 네, 아까보다는, 네.
<laughs> 거리도.
네. 네.
타치적인 부분이 조금 나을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힘을 더 쓰려면 백스윙 들어보세요.
<laughs> 네. 네.
네. 백스윙 착 들었을 때 7번에서도 느낀 게 뭐냐 하면 조금 회전량이 적어서 채가 이렇게 뒤로 둘어 누워요.
네. 아. 네.
예, 기본 채가 좀 이렇게 서야 돼요.
네.
그럼 이것도 뭐 어떤 동작적인 부분을 고칠 게 아니고, 자, 우리가 여기까지 왔을 때 채가 너무 뒤로 눕는 경향이 있으니 이 그립 끝이 이렇게 좀 땅을 봐야지.
음. 네. 네.
공 보세요.
아, 네.
네, 그러면 기분에 조금 우리 아니 어디랬어?
네. 예. 네. 네.
조금 이렇게 세우는 기분이겠죠.
음.
그거 하나만 머릿속에 생각하고 나머지는 똑같이 리듬을 조금 빠르게 휙휙 치는데 세우고 때려.
네. 아, 네.
그것만 해도 이제 슬라이스라는 게 안 나요.
네. 아.
네. 또 뭐 오비가 나든 말든 각태 빨리 치세요.
네.
휙 내려. 아, 조금 덜 맞았다, 그죠?
이거 <laughs> 네.
그러니까 빨리 치는 거는 당장 그거에서 쫙쫙 맞지는 않아요.
네.
왜냐하면 중요한 템포를 바꿔버렸으니까.
네. 음.
그런데 한 방이 나올 거예요.
아.
그 한 방이 두 방 되고 세 방 되면 거리가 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또 그렇죠. 휙 내려.
아이고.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laughs> 네.
안 하던 거 하시는데 무슨 우리가 뻥쟁이도 아니고 한마디 했는데 확 200이 가요 이러면 저희 잡혀가죠, 그죠?
네.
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지금은 채도 안 쳐졌다.
오. 네.
아, 빵 치세요.
아.
그리고 그렇지. <gasps> 잘한다.
오.
이거 봐.
<laughs> 오, 거리 다 나갔어요, 진짜.
네, 거리도 괜찮아요, 지금요.
네. 그니까요.
여기 조금 더 뜨면 좋은데 어드레스 해보세요.
오. 네.
이거 티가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어떨까요? 그렇죠. 올라가면 더 좋을 건데.
또 괜찮은데요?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되게 뽕샷 날까봐 티를 높게 안 놓는데요.
<laughs> 아. 네. 아.
어드레스 했을 때 이 끝에 이 크라운 위로 거의 5분의 1 이상 올라오는 것이 제일 이게 밑에서 위로 치는 상향 타격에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아. 네. 네.
근데 TV 보면 낮게 놓잖아 프로들이 그러잖아요.
아. 네. 아, 예.
낮게 놓고 그들은 10.5도 11도를 쓰는데 그게 이제 걔네 프로들 기준이면 저희가 한 13도나 14도 쓰는 거예요.
네. 음.
네, 그럼 탄도도 좀 이렇게 시원하게 나오면 좋다. 네.
오. <laughs>
네.
거리도 많이 나왔어요.
맞는 타치라든지 구질은 예뻐요.
네. 네.
우리 여기 골프존 조금 짠데요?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좀 시원하게 좀 나오게 해주지.
네.
네, 그래서 한 요 채를 옆구리에서 세워놔야 턴하면 탑스윙이 자리가 잘 잡혀서 더 힘받는 그런 백스윙, 탑스윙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또 해보시고요.
네.
네, 안 되시면 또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스코어 나만의 캐디 마이에이밍. 확실한 거리, 정확한 방향, 자신감 뿜뿜 즐겨봐 골프.